톰은 어떻게 구글에 취직한 거야? 전혀 모르겠는데 거기 아는 사람이 있었을 거야. 자, 첫 번째 문장부터 십 초 드릴 테니까 작문 한번 해보세요. 자, 우리 취직하다. 뭐 어떻게나 아마 아실 것 같고, 취직하다 요걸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까? 이런 게 문제가 될 것 같은데, 자, 보겠습니다. How did Tom land a job at Google? How did Tom land a job at Google? 우리 land a job이라고 해서 그 직장에 안착을 하다, 그 진-, 직장에 착륙을 하다 이런 뜻, 뜻이죠. 그래서 직장을 잡다, 일자리를 잡다 이런 면-, 표현이 되는데 at까지 쓰셔가지고 구글에 취직을 했다, 이렇게 한 덩어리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다음 문장도 십 초 드릴게요. 자, 전혀 모르겠는데 요거는 아마 감이 좀 오실 것 같기도 하고, 네, 그건 뭐 거기에 아는 사람, 그 다음에 있었을 거야, 이렇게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까? 자, beats me, he must have known someone that works there. Beats me, he must have known someone that works there. 이렇게 나왔네요. 자, 우리 beats me라고 하면은 뭐 전혀 모르겠는데, 전혀 몰라 이런 의미고, I have no idea, I don't know 쓰셔도 돼요. 같은 의미인데 조금 더 구어적인 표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 요 부분 someone that works there, 이게 거기에 일하는 사람이라는 의미로 한 덩어리로 알아두시면 좋고, 그다음 must have known 요거 알았을 거야, 조금 확신 높게 가져가면서 추측하는 거죠. 알았을 거야 이런 느낌으로. 자, 들어볼게요.
How did Tom land a job at Google?
Beats me, he must have known someone that works there.
근데 자꾸 잡아 떼지 마. 상처 덧나. 간지러워서 어쩔 수 없어. 자, 첫 번째 문장부터 십 초 드리겠습니다. 아마 이건 굉장히 어려우셨을, 어려우셨을 것 같은데, 왜냐면 이런 걸 교과서에서 안 배워가지고 한번 볼게요. Stop picking at your scab. You're gonna make it worse. Stop picking at your scab. You're gonna make it worse. 이렇게 나왔죠? 우리 요거 scab이 이게 딱지라는 말이고, 그 다음에 pick at 이게, 이게 잡아떼는 거예요. 딱지 잡아떼는 것처럼. 그래서 stop 하지 마라 해서 stop picking at your scab. 딱지 잡아떼지 마. 그 다음에 우리 덧난다고 하는 게 상처를 악화시키는 거니까 make it worse라는 표현을 썼죠. You're gonna make it worse. 이 it은 딱지 상처예요. 상처를 더 악화시킬 거야.
상처 덧날 거야. 이렇게 의역이 되는 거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문장 십 초 드릴게요. 자, 우리 간지럽다라는 표현, 그다음에 어쩔 수 없다라는 표현 아실까요? 자, 한번 볼게요. I can't help it. It's itchy. I can't help it. It's itchy. 이렇게 나왔죠? 여기 I can't help it. 이게 어쩔 수 없어. 못 참겠어. 이런 말이죠. I can't help it. 그 다음에 it's itchy가 간지럽다는 소리죠. 간지럽다, itchy. 자, 들어볼게요.
Stop picking at your scab, you're gonna make it worse.
I can't help it. It's itchy.
인도 여행 어땠어? 최고였어. 가보고 싶은 카레 음식점이 엄청나게 많았어. 와, 좋았겠다. 어떤 스타일의 카레가 제일 좋았어? 자, 첫 번째 문장부터 십 초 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표현 되게 많이 쓰죠. 뭐뭐 어땠어? 이런 표현. 반드시 알아둬야 되는 표현인데, 자, 우리 How was your trip to India? 이렇게 나왔죠? How was your trip to India? How was가 반드시 나오셔야 돼요, 입으로. How was 이렇게 뭐뭐 어땠어? 라고 할 때. 그 다음에 trip to India. 이게 인도 여행이죠. 인도 여행 trip to India. 여기 국가 이름만 바꿔주시면 돼요. 인디아 대신에 다른 나라로 바꿔주시면 되겠죠. 인도 여행 어땠어? 자, 두 번째 문장 십 초 드릴게요. 자, 가보고 싶은 카레 음식점이 엄청 많았어. 이런 표현 어떻게 하면 좋을까? It was fantastic. There were a great number of curry restaurants to try. It was fantastic. There were a great number of curry restaurants to try. 자, 최고였어라고 아, 아까 나왔는데 It was fantastic 이런 표현들은 감탄하는 표현이니까 뭐 환상적이었어, 최고였어, 끝내줬어 다 똑같은 말이죠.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a great number of가 우리가 뭐가 많다라는 표현이고, 그 다음에 curry restaurants to try 이게 가, 뭔가 가볼 커리 음, 카레 음식점, 먹어볼 카레 음식점 이렇게 하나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there were 뭐뭐가 있었다. 우리 뭐뭐가 있었다라고 할 때 there were 쓰시는 거 이것도 한 덩어리로 바로 나오셔야죠. 자, 마지막 문장 십 초 드릴게요.
자, 우리 좋았겠다 이런 표현. 그 다음에 어떤 게 제일 좋았어 이런 표현 어떻게 하면 좋을까? Wow, sounds nice. 우리 sounds nice 이, 이것도 반드시 알아두셔야 되는 표현인데 우리 뭐뭐가 좋았겠다라고 할 때 이 사운드를 잘 못 쓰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근데 이거 되게 많이 쓰는 표현이다. 그러니까 좋은 서, 좋은 소리로 들린다 이 말이죠. 되게 좋은 소리 같다. 그래서 좋았겠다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Which style of curry was your favorite? Which style of curry was your favorite? 어떤 스타일의 카레가 너의 최고였어. 가장 좋아하는 거였어. 이 말이죠. Favorite이 가장 좋아하는 것 이런 말이 되죠. 자, 그래서 우리 a great number of 음, 숫자가 많다. 뭐가 엄청 많을, 많은, 아주 많은 이거 한 덩어리로 반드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들어볼게요.
How was your trip to India?
It was fantastic. There were a great number of curry restaurants to try.
Wow, sounds nice. Which style of curry was your favorite?
말 좀 들어봐. 오늘 아침에 수잔이 내 머그컵 깼어. 진짜? 수잔이 사과하는 거 기다리고 있는 건 아니지? 걔가 사과하면 해가 서쪽에서 뜨지. 자, 첫 번째 문장부터 십 초 드릴게요. 자, 내 말 좀 들어봐. 요거는 이제 그냥 주의를 끄는 말이고, 그다음에 오늘 아침에 굉장히 중요한 표현이죠. 그다음에 머그컵을 깼다. 우리 깨다 이런 표현도 중요하죠. 자, guess what? 뭐 you know what? 이렇게 하셔도 되고, Susan broke my mug this morning. Guess what? Susan broke my mug this morning. 그래서 우리 머그컵을 깨다, broke를 썼죠. break의 과거형이죠. broke. 그 다음에 오늘 아침에 this morning, 이것도 한 덩어리로 알아두셔야 돼요. 자, 다음 문장 십 초 드릴게요. 자, 수, 수잔이 사과하는 거 기다리고 있는 건 아니지? 이렇게 나왔는데 요거는 좀 의도 파악이 좀 필요할 것 같은 표현이죠. Oh no, I hope that you're not waiting on an apology. Oh no, I hope that you're not waiting on an apology.
자, 요거 좀 의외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우리 앞에서 의도가 수잔이 사과하는 사람이 아닌데 그걸 기다리고 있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말이니까 그 의도를 전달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I hope that 뭐뭐 했으면 좋겠다 이 말이죠. I hope that 뭐뭐 했으면 좋겠다. 그 다음에 waiting on an apology, 이게 사과를 기다리다라는 말이죠. 사과를 기다리다. 그 다음에 앞에 not이 붙었으니까 사과를 기다리지 않기를 바란다 이 말이죠. 그래서 사과 기다리고 있지 않는 거지, 사과 기다리는 거 아니지 설마, 이런 뜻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뭐 oh no 앞에 이제 이- 이런 부분은 감탄사니까 그렇게 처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문장 십 초 드릴게요. 자, 우리 해가 서쪽에서 뜨지 이런 표현 어떻게 하면 될까? 자, I'll get an apology when pigs fly. I'll get an apology when pigs fly. 이렇게 나왔죠? 그래서 우리 when pigs fly가 말도 안 된다, 불가능하다, 뭐 해가 서쪽에서 뜬다면 이런 말 할 때 우리가 어, 말을 할 수 있는 표현인데 이 돼지가 이제 하늘 난다라고 하는 직역을 하면 그렇게 되는데 그, 이런 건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그러니까 불가능한 일을 나타낼 때 쓰는데 우리가 해가 서쪽에서 뜬다라는 표현도 바로 그 표현이죠. 그래서 딱 들어맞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럴 때 돼지가 날 때나 돼서야 사과를 받을 거야 라는 말이니까 사과를 받으면 해가 서쪽에서 뜨지 이렇게 의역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들어볼게요.
Guess what? Suzanne broke my mug this morning.
Oh no, I hope that you are not waiting on an apology.
I'll get an apology when pigs fly.